야, 여러분들 이거 봤어요? 아니, 테트라리그 이거 허, 야, 이게 이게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저 이거 새벽에 알람 새벽 네 시에 everyone ping이 찍힌 거예요. 한국 기준으로는 새벽 네 시에 알림 보내면 당연히 매너 없는 건데, 야, 이게 맞나? 저 처음에 이거 오늘 오전 네 시에 알림 딱 뜨고 너무 놀랐어요. 왜냐면 오스크가 이렇게 공식적으로 everyone mention까지 치면서 테트라리그 종료된다 이런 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 진짜 테트라리그가 그 사 년 됐거든요. 지금까지 테트라리그가 한 번도 시즌이 바뀐 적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 시즌 투라고 뜨니까 제가 진짜 놀라가지고 그냥 바로 보자마자 그냥 바로 공지 때렸거든요, 유튜브 커뮤니티. 자, 이거 보세요. 열여덟 시간 전, 이게 아마 새벽 네 시 삼 분인가 새벽 네 시 사 분인가 바로 그냥 오스크가 외국어로 친 거 바로 번역해가지고 공지 때렸거든. 그 삼 분 사 분 만에 바로 번역해서. 야, <laughs> 여러분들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자면은 테트라리그가 종료가 된대요. 예, 칠월 이십육일에 시즌 일 종료, 팔월 이일부터 시즌 투 프리시즌 시작. 이 시즌 투라는 게 규칙이 바뀐대요. 와, 나 이거 예전에 영상에서 언급한 적이 있잖아요. 몇 시간 전에 테트리오의 운영자인 오스크가 딱 이 분 동안만 테트라리그의 가방을 칠백에서 칠 플러스 이백으로 바꿔놨었다고 해요. 예, 이게 진짜 될 것 같은 게, 이게 사실 시즌 투 공지가 떠도 이상하진 않은 분위기예요. 왜냐면은 우리한테 두 번이나 힌트를 줬어. 한 번은 지금 테트리오가 난리가 났습니다, 이 영상에서 나오듯 테트라리그의 가방을 칠 플러스 이백으로 바꿨거든요. 그리고 한 번 더 바꾼 걸로 알거든?
칠 플러스 X.
예, 칠 플러스 엑스백으로 또 바꿔버렸어요, 저번에. 이제 시즌 투 공지를 띄우는 게, 사실 우리는 리그에서 가방을 두 번이나 바꿨어요. 그리고 시즌 종료 공지를 한 거기 때문에 눈치 빠른 사람은 어느 정도 이거를 예측을 했을 거예요. 와, 이거 클릭해보시면은 시즌 투를 준비하세요 라고 떠있고, 이제 시즌이 종료되면 자신의 랭크가 그 프로필에 배지 형태로 이 등록이 된다고 해요. 아, 프로필 사진 적응 안 돼. 혹시 제 프로필 사진이 왜 이런지는 이틀 후에 업로드될 영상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아무튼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X랭크 랭커 유저분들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부분인데, 여기 사라고 써있죠. 이게 등수입니다. 백 등까지 지급된대요. 그래서 테트라리그에서 일 등을 하면 이 배지를 줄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뭐 오십 등을 했다, 그럼 오십이라고 써져 있고요. 백 등까지 이걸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X랭크 중에서도 최상위권인 랭커분들은 top 백까지 도달하기 위해서 엄청 싸우셔야 될 거예요. 일 시즌 종료 공지가 뜨고 나서 unrank들이 무지하게 몰려왔거든요. 새벽 네 시에 공지 뜨자마자 바로 게임 돌려봤거든요. unrank만 다섯 번을 만났어요. <laughs> 야, 이게 말이 되나. 그래서 오늘 시즌 종료가 떴는데 이 리그 안 돌릴 수 없지 않습니까? 야, 근데 이거는 진짜 봐도 적응이 안 되네. 시즌 일 이십구 일 후에 종료됩니다. 그리고 제가 커뮤니티에 올린 이거 있잖아요. 이거는 그 날짜가 당연히 그 프랑스인가? 아무튼 다른 나라 기준일 거기 때문에 이거는 감안하셔야 돼요. 그래서 몇 시간 차이가 날 수가 있다, 종료 시간은. 그래서 전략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 사람들이 언제 사람들이 많이 안 할지 그런 것들.
아이, 미스랍. 와, 잠깐만. 나 랭크에서 계속 떨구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X랭크 마무리는 하고 싶거든요, 개인적으로. 이 모든 U랭크들의 그 욕망일 거야. 나는 X랭크에서 마무리하고 싶다. <laughs> 그거를 못하고, 어, 미션 뭐야? 언랭 만나기, 아, 언랭 만나기 미션. 이거 저게 예전이었으면 진짜 힘들었는데 지금 언랭크 보기가 굉장히 쉬워졌어요. 이 테트리오 종료 공지가 뜬 이후로 사람들이 다시 돌아왔어. 아, 미스랍. 어, 언랭크들이 다시 돌아와서 배치를 보고 있어요. 모스크가 이런 식으로 유저를 다시 복귀시키는데, 시즌제는 기본적으로 거의 대부분의 랭크가 있는 거의 대부분의 게임이 행하고 있는 그런 거라 가지고 나는 솔직히 언랭 생각하면은 이 시즌제 도입을 환영합니다. 왜냐면은 언랭크가 그, 그거를 방지해줘요. 옛날에 이사구 딱 찍어놓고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주차해두면서 훈수 던지는 그런 사람들을 효과적으로 막아줄 수 있는 그런 <laughs> 패치이기 때문에, 아, 이거 물갈이 좀 많이 당하겠는데요. 그러니까 이 타이밍에 올리려고 했다가 그 <laughs> 컨디션 안 좋아가지고 막 연패를 해버린다. 그럴 것 같으면은 안 돌려도 되고, 오히려 복귀 유저들 지금 테트리오 메타에 적응 안 돼서 훨씬 더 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하시는, 아이고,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돌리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순전히 자기 선택이야. 왜냐면은 그 이미 지금 점수에 만족한 사람은 더 돌릴 이유가 없잖아. 그래서 <laughs> 저도 솔직히 아까 새벽에 돌리다가 졌거든요? 왜 복귀들 왜 이렇게 잘하는지 모르겠어, 언랭크들. 어, 아주 난리가 났거든요, 지금 테트리오가. 만약에 이 시즌투가 되면 규칙이 바뀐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가 바뀔 것 같습니다. 일단 칠 플러스 엑스백은 기정사실인 것 같아. 사실상 이 칠 플러스 X를 두 번이나 테스트를 하고 지금 시즌 종료 공지를 띄우는 거면은, 예, 사실상 칠 플러스 엑스백은 확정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물론 예, 아직까지 안 될 가능성은 남아있다는 거. 우리 운영자들이 확답을 안 해주니까 답답하긴 해요. 아싸, 퍼클. 아, 퍼클이 아니야, 테트. 멀티플러 테트 엄청 세게 들어갔고, Z 넣고, 오케이. 한 번 더, 따, 따. 한 번 더, 오케이. 테트 한 번 만들어주고, 야호! 점수만 적당히 주차해두고 언랭이었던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몰려왔어. 왜냐면 시즌 종료되니까 배지는 얻어야 될 거 아니야. 어, 저도 그래서 사실상 반포기 상태거든요. 왜냐면은 잘하는 사람들이 너무 복귀했어. 이사 이잖아 지금 내가 많이 떨어져가지고. 이거 그냥 그대로 주차했던, 어, 그게 더 나을 수, 아, 안 돼. 응, 주차해놓는 그게 더 나았을 수도 있어. 어우, 여기서 지면 대참사인데. 너무, 너무 많이 미스드랍을 했는데. 큰일 났는데. 이거 어떡하냐. 아우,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 야, 죽잖아. 아, <laughs> 괜찮아. 사 대 영이야. X랭 주차하고 가잖아요? 그럼 더 슬퍼지는 게, 이 U랭크가 X에 가기가 더, 더 힘들어져.
지금 그 랭킹 일 위도 그 엄청 싸우고 있을 거거든? 막 닉네임 언급은 안 하겠지만 <laughs> 예, 지금 이사구구구들 중에서 일 위 먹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을 거란 말이죠. 그분들 중에서 이제 일 시즌 일 위가 <laughs> 와, 이름, 와, 내가 이런 말을 하다니. 일 시즌 일 위. 야, 절대 테트리오에서는 절대 이런 말을 안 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와, 드디어 일 시즌 일 위, 이 시즌 일 위 이런 게 되겠네요. 그러면 사실상 이제 일 위가 정해지는 거네. 그러니까 만약에 이 그 한 사 년 만에 테트라리그 시즌 패치를 하잖아요. 이게 아마 또 사 년이 걸리진 않을 거야, 다음 패치가. 그렇게 생각하면은 이제 시즌마다 랭커 하면은 재밌는 콘텐츠도 만들 수 있겠는데? 일 시즌 세계 일 위와 이 시즌 세계 일 위가 맞붙으면 누가 이길까? 와, 야, 이런 거 가슴이 웅장해지는데? 맛있겠다, 콘텐츠가. 와, <laughs> 여러분들도 궁금하죠? 어때요? 와, 어, 그러니까 탑 백 그거도 진짜 엄청 싸울 것 같은데 지금? 지금도 이 탑 백에 가면 특수한 배지를 주니까 이 다른 X랭크보다 더 심할 것 같아요. 탑 백 되면 숫자가 박히거든요, 배지에. 그것 때문에 진짜 엄청 싸울 것 같거든요? <laughs> 이거 인터뷰 한번 해보자. 탑 백 근처인 사람. 아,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저 그 테트라리그가 이제 바뀌잖아요. 나요, 나요, 나요. X랭크 탑 백에서 이 시즌 종료 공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이게 개인적인 입장으로 시즌 종료 공지를 쪼끔 일찍 해 줬으면 어땠을까.
네.
그러니까 한 달이라는 시간이 주어졌긴 했지만 사실 그 한 달은 본인의 실제 실력을 올리기에는 그렇게 충분한 시간이 아니에요.
네.
찐 실력을 올리기 위해서는 몇 달 동안 계속 연습하고 최소 올해 연말까지로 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음, 아, 의견 잘 들었습니다. 시간이 한 달이란 시간이 너무 짧다.
그렇죠.
아, 얘기 잘 들었습니다. 아무튼 네, 테트라리그 시즌 이렇게 종료 공지가 떴는데, 아, 저도 시즌 말 가능하면 X랭크 복구를 목표로 하고, 안 되면 이, 사, 오까지만이라도 어떻게든 올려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야, 여러분들도 시즌 말 힘내시기 바랍니다.